조선 제25대 왕 철종 1831년부터 1864년은 조선 후기의 왕으로 세도 정치가 극에 달했던 혼란스러운 시대에 즉위하였다. 본명은 이변으로 순조의 아우인 전계대원의 손자이다. 1849년 헌종이 후사 없이 세상을 떠나자 안동 김씨 세력이 왕위를 이을 적합한 인물을 찾던 중 강화도에 살던 철종을 왕으로 세웠다. 이로써 그는 19세의 나이로 즉위하게 되었다. 철종은 강화도에서 서민과 다름없이 검소하고 가난한 생활을 하며 자랐기 때문에 즉위 후 백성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왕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실제 정치는 여전히 안동 김씨를 중심으로 한 세도 정치가 장악하고 있었다. 철종은 이름뿐인 왕이었고 실권은 외척 세력에게 있었다. 이러한 정치 구조 속에서 나라의 기강은 무너지고 관리들의 부정부패는 더욱 심해졌다. 이 시기 백성의 삶은 극도로 어려워졌다. 지방 관리의 횡포, 과중한 세금, 흉년과 기근이 겹치면서 전국 각지에서 농민 봉기가 잇따랐다. 특히 진주 농민 봉기 1862년은 대표적인 사건으로 부패한 관리의 수탈에 맞선 민중의 저항이었다. 이 봉기는 이후 전국으로 확산되어 조선 후기 민란의 절정기를 이끌었다. 철종은 이러한 사회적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세도 정치의 장벽 앞에서 한계에 부딪혔다. 대신들은 사리사욕에만 몰두했고 국가 재정은 점점 악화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종은 검소한 생활을 유지하며 백성을 아끼는 마음으로 여러 차례 감세와 형벌 완화를 명령했다. 1850년대 후반부터는 서양 세력이 조선에 접근하기 시작했으나 조정은 이를 배척하며 문호를 굳게 닫았다. 철종은 서양 세력의 위협에 경계심을 가졌으나 근본적인 대응책을 마련하지는 못했다. 1864년 철종은 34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으며 후사가 없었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의 아들 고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다. 철종 시대는 세도 정치의 폐단이 극심하고 조선 사회가 몰락의 길로 접어드는 말기적 혼란의 시대로 평가된다.